안녕하세요. 오늘은 블랙타이거 새우구이입니다. 속이 꽉 찬 오동통한 블랙타이거 새우, 버터에 노릇노릇 구워서 먹는 맛이 일품인데요. 새우살이 꽉 찬 블랙타이거 새우라 입안 가득 씹는 맛이 최고입니다. 달달하고 짭조름하고 고소한 새우 속살의 맛이 정말 맛있습니다. 그리고 별미 중에 별미, 새우 머릿속 고소한 내장 완전 맛있습니다. 오늘 왕 블랙타이거 새우구이 먹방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쎄미 송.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고고! 고소해요.
좋다! 맛있게 먹은 날 일상팩에 한 포 꼭 챙겨 먹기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Good!